산초가 헤딩하다니. 어, 또 안 되겠다. 우와! 뭐야?
아이고, 완전 빠른. 와, 헤딩이 진짜 빠르다.
어, 베트남 장난 아니구나. 근데 안 될 거예요. 상대방이 높지 않으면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박항서네? 아이디가? 베트남 사람인데 아이디가 박항서네? <laughs> 멋있다. 어, 이런 거 보면 좀, 좀 그렇다. 뭔가 좀 감회가 새롭네요. 박항, 베트남 사람이 박항서 아이디를 쓰다니.
그러네.
어, 멋있다.
빠님은 혹시 직업이 뭔지 물어봐도 될까요?
저 건축가예요? 어, 저는 조직력 해투에는 안 맞췄어요, 지금 따로. 이야, 이거 누구야? 존나루머네. 아, 이 사람 비매너라고요? 있게 하면은. 와, 산초 헤딩도 가네? 그 보정을 얼마큼까지인지 파악을 하고 게임하는 게 중요합니다. 이 게임에서는. 그러니까요. 산초가 헤딩하다니. 그것도 안 되겠다. 우와! 뭐야?
아이고, 완전 빠른. 와, 헤딩이 진짜 빠르다.
어, 베트남 장난 아니구나. 역시 이기고, 이기고 이모티콘 치는 전형적인 세레모니 보고, 아, 골 넣고 세레모니 넣는, 아니, 뭐 말도 안 나오네.
선은 네가 나왔어!
이제 참교육 들어갑니다. 이제부터.
그 딜러봅니다.
아, 이런 진짜.
후원에서 모은 돈으로.
오케이. 좋아. 와, 산초. 야, 뭐하냐. 아, 진짜.
댓글은 알라님만 보셔요. 빠꾸님 빡겜하세요. 어? 오,
안 돼! 다행이다. 아, 방금 위험했다, 진짜. How are you? I'm fine. Thank you.
왜 안 끝나지?
마무리. 아, 진짜.
시험 치고 왔어요.
아, 고생했습니다. 일단 이, 이 판 집중할게요. 베트남 사람이긴 한데, 일단은 지금 굉장히 노매너이기 때문에 참교육 좀 할게요. 괜찮습니다, 여러분.
빡공은 제일 재밌어요.
아이, 감사합니다. 반칙이. 그렇지.
저 카니발 잇몸밀레 샀어요.
아, 축하드립니다.
슬픈 일이 있습니다. 무슨 슬픈 일이요?
아이고! 한 골만 더 넣고. Nope, I'm not handsome at all.
그러니까 이름은 박강서라 적고 비매너를 하다니.
그게, 아, 아,
오, 지란.
Can kill you kiss me? Kiss me, kiss me.
빠꿈이 살아나기 시작했다.
어. 아우!
<laughs> 빠꿈 세레머니인가요?
어. 죽었어, 이제. 죽었지, 아직 넌 이제. 죽었어. <laughs> 아, 참교육, 이 자식아.
참교육 제대로 하시네요.
어디서 지금 까불고 있어, 지금. 아, 진짜.
<laughs> 와, 똑같다.
자책골까지 넣어줄게요, 진짜. 아주 끝판왕이다.
자책골까지?
음. 아, 아깝다!
아, 자책골도 못 넣어.
아, 아깝다.
자책골도 못 넣어.
아, 아, 자책골. 아, 자책골 하려 있었는데. 아, 진짜. 자책골, 자책골 하려 있었는데. 아쉽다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하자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, 내가, 내가 놀라 있었는데.
이러고 지는 거 아니죠?
아우!
그렇죠.
아우! 좋아죠?
머리가 근데 가발처럼 이렇게 꽝 움직이는 건 뭐야?
아, 나?
<laughs>
아, 그랬어요? 아, 좋았습니다.
가발처럼 꽝 움직이네?
아주 좋았습니다, 진짜.
앞머리가 길어가지고.
아, 네, 염색했어요, 저.